자, 오늘은 고1 자, 오늘 고1 주중 정규반 2차 함수 개념 원리 나가도록 할게요. 오늘 이 범위로 해서 시험은 이렇게 마무리되니까 네, 오늘 하고 나서 다음 주부터 저희 내신 대비 들어갑니다. 네. 무한 테스트 볼 거예요. 자, 2차 함수라고 얘기하는 것은 얘는 당연히 2차 함수는 기본적으로 뭐다? 함수다. 함수는 뭐다? 얘 그래프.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얘는 y는부터 시작해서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 식이 있으면 얘는 a가 뭐가 되면 안 된다? 0이 되면 안 된다. 왜? A가 0이 되면 2차 방정식이 안 된다. 얘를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a의 x 빼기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라고 했을 때 얘 항상 이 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뭐 했어요? 얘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가지고 얘를 통해서 꼭지점의 좌표 알파 콤마 베타가 된다고 했고, a가 양수가 되면 얘는 아래로 볼록, a가 음수가 되면 위로 볼록. 그쵸? 이렇게 그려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얘 식을 바꾸게 되면 a로 묶었더니 지금 페이지 128쪽에 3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얘는 완전 제곱식 바꾸니까 2a분의 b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4a분의 얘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가 된다? 아, 이렇게 됐더니 얘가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ab b, 얘가 그대로 와서 얘가 될 거고요. 그쵸? 그럼 나는 이 꼭지점의 좌표를 통해서 얘가 a가 양수가 되면 이렇게 그려주면서 얘가 뭘 만족하게 되냐면 축의 방정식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축의 방정식은요, 항상 x는이라고 해서 얘는 축의 방정식 x는 그래서 여기 그대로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된다. 얘가 0이 되는 거야, x가. 그쵸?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축의 방정식 기준으로 무슨 특징이 있어? 얘는 대칭이 일어나서 여기 거리와 여기 거리가 같고 여기 거리와 여기 거리가 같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럼 여기 뒤에 있는 값은 뭘 나타내게 된다? 얘는 최대값 그리고 최소값을 만족하게 된다.
최대값과 최소값은 뭘 뜻한다? Y의 값. 항상 기억하세요. Y의 값. 어쩔 때 x가 마이너스 2분의 b가 되면서 얘가 0으로 없어질 때 얘가 최대값, 최소값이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30쪽도 넘어가고요. 131쪽 얘가 중3 때까지 배운 건데, 자, 이제 문제는 이제 이차함수를 이제 뭐랑 비교를 할 거냐면 얘 x축하고 y축을 해서 x축하고 비교를 할 겁니다. 왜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졌어요. 얘가 1하고 3에서 만난대. 그럼 나는 얘가 fx식이 y는 fx식이라고 했어요. 나 모르는데 나는 뭘 알아? X에다 뭘 넣었을 때 1을 넣었을 때 뭐가 된다? y가 뭐가 된다? 0이 된다. 왜? Fx 값이 y이기 때문에. 동시에 f3을 넣었을 때 뭐가 된다? 0이 된다. 아, 그럼 얘가 뭘 만족한다? 얘네가 근을 만족하겠다. 그래서 fx는 아, 얘 인수 뭘 갖고 있다? 얘가 0이 되는 x가 1이 되는 x 1을 넣었을 때 0이 되는 값을 인수 x 빼기 1이 되는 거. 그리고 나서 얘 3을 넣었을 때 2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가 다 있고. 그와 동시에 항상 조심해야 될 것보다 최고차항 계수는 항상 a라고 써줘야 된다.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한다? 아, 지나가는 어떤 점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얘 지나가기 때문에 뭐 한다? 대입한다. 뭐? x좌표, y좌표 각각 여기 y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내용이고요. 자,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얘 여기 x축이 뭐가 되냐면 x축이요. 얘가요. y가 뭐가 되는가? 0이요. 그래서요. 얘 연립한 거예요. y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0이 들어간다. 그럼 얘가요. 2차 방정식이 돼요. 왜? 방정식은 뭐가 된다? 는 0이 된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2번에 x축과의 위치 관계가 나옵니다. 그래서요. 자, 여기서 체크를 해야 될 게 뭐냐면, 판별식 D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우리 앞에서 배웠습니다. 판별식 2차 방정식에서 배웠어요. 뭐요? 판별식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뭘 판별한다? 근의 개수를 판별한다. 그래서 뭐요? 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는 건 뭐다? 서로 다른 두 실근. 판별식 D가 0은 뭐다? 중근. 얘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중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근이 몇 개? 두 개다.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는 거는 근이 없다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된다. 그래서 얘가 함수가 이제 어떻게 따질 거야? 얘 x축과의 관계를 따져가지고 세 가지가 나오게 될 거야. 0보다 크게 이렇게 됩니다. 아, 뭐라고? 다시 한번. 얘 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가 되는 거? y가 0이 되는 값이고요. 왜? 방정식이 나오기 때문에. X축하고 만나는 게 두 개가 된다. 얘는 그럼 뭐가 된다? 두 실근을 갖게 된다. 얘는 만나는 게 몇 개다? 한 개다. 0. 얘는 만나지 않기 때문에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라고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판별식 D는 언제 어디서 써야 돼? 항상 방정식에서 써야 됩니다. 다들 많이들 헷갈리는데 함수에서 쓰면 안 됩니다. 이해되셨죠? 음수일 때도 똑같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는 x축과야 가 따졌는데 이제는 뭘 따질 거야? 이런 2차 함수가 있을 때 어떠한 직선하고의 위치 관계를 따질 수 있죠. 어떻게? 세 가지가 나오겠죠. 아, 안 만난다. 하나 만난다. 두 개 만난다. 항상 2차 함수랑 어떠한 함수가 나오게 되면 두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있고요. y는 만약에 4x 빼기 3이라는 얘네 두 개의 뭔가 위치관계나 아니면은 교점의 x좌표를 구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뭐부터 하냐면 항상 y는 y는 연립합니다. 어떤 함수가 나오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얘는 x제곱 빼기 2x 플러스 3은 얘 4x 빼기 3이 되면서 얘를 넘겨주게 되면 뭐가 된다고? 는 0이라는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얘에 대해서 판별식 D를 쓰게 되면 얘가 64, 36 b제곱 빼기 4ac가 되면서 얘 12라는 양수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야? 아, 두 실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 선생님 말했지만 얘 는는 하면서 얘 무슨 값만 나와? x의 값만 나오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얘가 만났을 때 여기에 알파, 베타의 값이 얘네 두 개 값이 어디에 근이야? 여기에서 근이 돼. 어떤 좌표? x의 좌표. 그래서요, 사실은요, 얘 y는 함수를 또 그려버리잖아? 그럼 얘 함수는 얘가 x축에서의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도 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 교점의 x좌표는 뭐랑 연관돼 있다? 연립했을 때 그 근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2차 함수가 됐고요. 자, 넘어가서 141쪽 볼게요. 141쪽은 너무 쉽습니다. 자, 최대값과 최소값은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무슨 값이다? y의 값이다. 꼭꼭 기억하세요. 왜? 나중에 고2 때 극대값, 극소값도 배워요. 뭐 남은 얘기지만 얼마 안 남았어, 님들도. 큰일 났어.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번째 이제 최대값, 최소값 보면은 얘 항상 뭐다? a가 양수일 때는 뭐다? 최소값이 존재하고 a가 음수일 때는 위로 불러이기 때문에 최대값이 존재하다. 근데 얘가 범위가 주어져 있으면 범위가 주어져 있지 않으면 뭐한다? 최소값이 존재하면 뭐한다? 최대값은 없다. 최소값이 없다. 이런 게 나오는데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이 둘 다 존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최대, 최소가 둘 다 존재할 수 없어요? 가능해요. 언제? 구간이 정해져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얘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야. 아, 그럼 구간이 정해져 있다는 거는 마이너스 1부터 1 구간 안에서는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여기 안에 해당되는 최대값은 아, 여기요. 이 y의 값, 이 y의 값이 얘가 최소값, 얘가 최대값이 된다. 됐죠? 그렇게 해서 최대값, 최소값은 당연히 무조건 뭐로 한다? 얘는 무조건 키포인트가 뭐다? 얘는 무조건 이차함수 나오면 완전 제곱식. 그리고 나서 뭐 해야 돼? 무조건 그래프 그려봐야 돼. 왜? 내가 그 안에서 구간에다 대니까. 결국은요, 얘는 뭐랑 연관되어 있냐면, 아, 축의 방정식이. 아, 축의 방정식 뭐다? 아, 꼭지점이. 왜 꼭지점에 y좌표가 뭐가 되니까? 최대 최소가 되니까. 얘가 그 축의 방정식이 얘 꼭지점의 x좌표가 어디? 문제에서 구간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영향이 끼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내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데 내가 원하는 범위는 여기야. 여기라고 하면은 그냥 최대 최소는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만약에 내가 구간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랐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최대값, 최소값이 갑자기 변해버려. 이런 거예요. 다시 한번 최대값, 최소값은 y의 값이다. 네. 이렇게 해서 페이지 151쪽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후.